박 대통령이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입에 많이 올리기, 올렸던 그런 자주국방, 자주통일의 정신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자주국방, 자주통일. 요새 우리 통일하면은 먼저 평화통일이라는 말이 입에 오르는데 사실 애국운동하신 분들은 평화통일이라는 말을 안 써야 됩니다. 우리가 목표로 하는 것은 평화통일이 아니죠. 자유통일이죠. 북한을 해방시켜서 북한까지 민주공화국으로 만드는 자유통일을 해야 되는데 왜 평화통일이라는 말을 씁니까? 자유통일입니다. 근데 박 대통령은 자유통일이라는 말을 또 쓰면서 자주통일이라는 말을 쓰세요. 자주통일이다. 박 대통령의 자주국방은 자주통일로 가는 수단이에요. 이분의 자주는 뭐냐 하면은 국제정세 이런 거 자꾸 이야기하는데 그거 의미 없다. 우리 힘으로 통일해야 된다. 결정적 순간에는 우리 힘으로 통일을 해야지 자꾸 외국의 정세가 이러쿵저러쿵 하는 거 그런 거 아무 의미 없다 하는 것이 박 대통령의 이야기인데 이걸 박 대통령의 육성으로 한번 제가 들려드리면 이렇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일월 이십사일 날, 어, 국방부를 연두수시한 자리에서 박 대통령이 원고 없이 다 끝나고 나서 조용조용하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녹음 테이프에 있어가지고 정부 기록 보존소에서 찾아낸 건데 그 내용이 아주 좋아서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이 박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국방부 장관이 예, 안보정세를 브리핑한 다음에 특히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논리를 이론적으로 여러 가지로 제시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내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우리는 공산주의를 절대로 용서, 용납할 수 없다. 왜냐? 우리의 민족사적 정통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우리가 용납해서는 안 된다. 공산당은 우리의 긴 역사와 문화, 전통을 부정하고 달려드는 집단이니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만이 우리 민족사의 역사적 정통성을 계승하여 지켜가는 국가이다 하는 점에 대해서 우리가 반공교육을 강화해야 하겠습니다. 공산당이 지난 삼십 년간 민족에게 저지른 반역적인 행위는 우리가 절대로 용납할 수 없을 것입니다. 후세의 역사도 절대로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참을 수 없는 것을 참아온 것은 전쟁만은 피해야겠다는 일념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언젠가는 이 분단 상태를 통일을 해야겠는데 무력을 쓰면 통일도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한 번 더 붙어서 피를 흘리고 나면 감정이 격화되어 몇십 년간 통일이 또 늦어진다. 그러니 통일은 좀 늦어지더라도 평화적으로 해야 한다고 우리가 참을 수 없는 그 모든 것을 참아온 것입니다. 우리의 이런 방침에 추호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나 공산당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그들이 무력으로 접어들 때는 결판을 내야 합니다. 기독교의 성경책이나 불경책에서는 살생을 싫어하지만 어떤 불법적이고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침범할 때는 그것을 쳐 부수는 것을 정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교에서는 누가 내 볼을 때리면은 이쪽 따귀를 내주고는 때리라고 하면서 적을 사랑하라고 가르치지만 선량한 양떼를 잡아먹으려 들어가는 이리 떼는 이것을 두드려 잡아 죽이는 것이 기독교 정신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북한 공산주의자들도 우리 동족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가 먼저 무력으로 쳐올라갈 리야 없지만 그들이 또다시 육이오 같은 반역적 침략을 해올 때에 대비하고 있다가 그때는 결판을 내야 합니다. 통일은 언젠가는 아마도 남북한이 실력을 가지고 결판을 낼 겁니다. 대외적으로 내어놓고 할 이야기는 아니지만은 미국, 소련, 중국, 일본 사 대 강국이 어떻고 저쩌고 하는데 밤낮 그런 소리 해보았자 소용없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객관적 여건이 조성되었을 때 남북한이 실력으로 결판을 낼 겁니다. 그러니 조금 빤해졌다고 해서 소강 상태라고 해서 안심을 한다든지 어, 만심을 한다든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박 대통령의 이야기가. 그래서 박 대통령이 주장하는 자주국방의 개념은 북한이 단독으로 쳐들어오면은 미군의 도움 없이 한국군이 단독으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전투력을 가져야 된다. 그러나 북한이 소련이나 중공의 도움을 받고 쳐들어올 때는 우리가 미군의 도움을 받아서 이길 수 있어야 된다 하는 요런 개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불이 났으면은 불이 난 그 집에서 소방수가 오기 전에 먼저 끄는 노력을 해야지 소방수 올 때까지 가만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느냐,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아주 어, 말, 말하자면 단순하고 책임 있는 어, 이야기죠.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전쟁 없이 오십삼 년 이후에, 천구백오십삼 년 이후에 오십육 년 동안 평화를 누릴 수 있었던 것의 가장 큰, 어, 제도적 장치는 한미동맹이었습니다. 한미동맹을 더, 어, 구체적으로 매듭을 지은 것이 한미연합사죠. 한미연합사. 한미동맹은 이 한미상호방위조약에 기초를 하고 있는데, 한미상호방위조약은 아주 간단한 문서인데 그 제삼 조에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어, 태평양 지역에 있어서 무력 공격을 자국의, 무력 공격을 자국의 평화와 안전을 위태롭게 하는 것이라고 인정하고 공통한 위험에 대처하기 위하여 각자의 헌법상의 수속에 따라 행동할 것을 선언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미국이나 한국이 적으로부터 침략을 받으면은, 어, 두 나라 중에 한 나라는 침략당한 나라에 대해서, 어, 도와, 도움을 줘야 되는데 그러나 각 나라의 헌법상의 수속에 따라 행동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남침이 있더라도 어, 자동적으로 개입한다는 조항은 없어요. 자동 개입이 아닙니다. 어, 나토는 자동 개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나토는 한미 이 상호 방위 조약보다 훨씬 더 강화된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각각의 국가의 헌법에 따라서 군대를 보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헌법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은 미국은 전쟁 선포, 그러니까 선전포고의 권한이 대통령에 있는 것이 아니고 미국 의회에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의회의 동의를 받아야 군대를 보낼 수 있는데 다만 대통령이 판단을 해가지고 지금 미군이 공격을 받고 있다. 또 미군이 공격을 받을 위험이 있다라고 판단하면은 군대를 보냅니다. 그러나 육십 일 안에, 육십 일 안에 반드시 미국 의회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미연합사가 있을 때는 이거 걱정 안 해도 됐습니다. 한미연합사가 있으면은 남침이 있을 때 연합사령관, 연합사령관이 한국 방어 임무를 쥐고 있는데 그 연합사령관이 미군 사령관이다 하면은 그것은 자동적으로 연합사령관이 미국 대통령한테 요구를 해가지고 군대를 보내도록 할 수 있는 자동 개입 장치였습니다. 한미상호방위조약에는 자동 개입 조항이 없지만은 한미연합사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은 자동 개입 장치가 있었어요. 근데 노무현이 북한이 핵개발하는데 거기 시가, 아니, 북한이 핵실험을 했으면은 한미동맹을 강화해야 막을 수 있는 건데 바로 그때를 틈타가지고, 그때를 틈타가지고 연합사 해체를 결정하고 말았습니다. 연합사 해체. 비가 한참 오는데 우산을 들려고 하니까 우산을 빼앗아버린 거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폭우와 핵이라는 폭우가 쏟아지는 마당에 우산이 찢겨진 우산이 있다 이거죠. 찢겨진 우산을 써야 된다. 거기에 대해서 미국이 뭐 여러 가지로 확장된 뭐 핵우산 보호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되느냐. 북한이 공격을 할 때 미군 부대는 치지 않는다. 남한 지역만 친다. 남한이 국군만 친다. 미군은 또 그때쯤 되면 얼마 남지도 않았다. 미군은 구경꾼이 되어버린다. 미군 지휘권은 미군 장성이 가지고 있다. 한국군 지휘권은 한국군이 가지고 있다. 한국군은 열심히 싸우는데 미군은 이거 도와야 되느냐 안 도와야 되느냐 본국에 물어봐야 되겠다. 그런데 남침한 북한군은 핵을 쓰겠다고 한다. 그런데 미국의 국회의원들이 유권자들 표를 의식하는 국회의원들이 아니 우리 젊은 사람을 핵이 쓰여질지 모르는 전장으로 보낼 수 있느냐? 또는 가만 초창에 보니까 한국군이 밀려가지고 서울이 포기됐다. 지금 이 판국에 미군을 우리 젊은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거기다 핵을 쓰면 어떻게 되느냐? 이라크에 부시가 군대를 보냈더니 오천 명이 죽었다고. 그것도 한 삼 년에 걸쳐서 오천 명 죽었는데 오천 명 죽었다고 해가지고 여론이 바뀌어가 정권이 바뀌었다. 핵을 쓰면은 몇만 명이 죽을지 모르는데 과연 보내겠느냐? 그거 보내겠습니까?